예수님 이 땅에 나타나셨잖아요. 그러면 마귀 입장에서는 이분이 누굽니까? 루시퍼 입장에서는 창세기 1장 1절에 찬란했어요. 마귀가 그리스도라 말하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통치자였어요. 마귀도. 그러니까 우주를 통치했다고요. 우주의 제일 높은 곳에서. 그러니까 천사들도 반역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 아름답고 찬란하거든요. 지혜롭고. 그러다가 자기를 물속에 빠뜨렸어요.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다 빼앗고 물속에 집어 던졌잖아요. 그 주님이 몸을 입고 온 거예요. 육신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 마귀가 눈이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눈이 뒤집어진 거예요. 지가 성경을 봤는데도 이사야 53장을 봤으면서도 눈이 뒤집어지니까 예수님을 죽였어요. 끝내 여기서. 굉장한 분노로 예수님에 대한 그 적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던 그 세력들이 누구냐면 이거부터 볼게요. 시편 22편에 보시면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고, 하필 황소예요. 마귀를 상징한다고. 바산의 힘센 황소들이 나를 둘러쌌나이다. 황소들이에요. 그러니까 보이진 않지만 영적인 세력들이 축배를 들고 난리 났을 거예요. 자기를 물속에 빠뜨린 그 존재를 비참하게 지금 십자가에서 죽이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13절 그들이 내게 입을 벌림이 마치 찢고 울부짖는 사자 같나이다. 지금 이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각의 링에 올라가신 예수님이에요.